동물 친구들한테 악기 연주해주는 거야? 자, 그럼 얘네 모여서 들으라고 하자. 연주해주세요. <laughs> 아주 잘한다. 동물 친구들한테 연주했어? 아, 왜 내려가라 그래? 짜잔. 와, 많이 꺼냈네? 응? 어, 거기, 응. <laughs> 넣으면 꺼내기 힘들어. <laughs> 엄마 주세요. 알지? 구경 잘하고 있어? 오. 오.
내 잡아라. 잡아라.
우와!
잡았다. 이 녀석들.
<laughs> 이게 무슨 상황이야, 서은아? 응?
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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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어딨어?
아빠 어딨어? 서은이 아빠 어딨지? 야, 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들, 뭐 하는 거야?
나도.
아들! 첫째 아들!
아야.
어머머, 뽀뽀했어? <laughs> 야들아, 야들아, 야들아. 서은이 지켜줄 사람. 서은이 지켜줄 사람. 아!
전부 잡아.
침 묻혔어? 냠냠. 입에 묻었어? 깔끔 깔끔. 김 깔끔. <laughs> 안돼, 눈 비비지 마. 눈에 들어간다고. 엄마.
<laughs> 밥 먹고 있는 거 맞지? <laughs> 아, 자, 참외예요. 참외? 맛이 어때? 또 줘? 아. 아! 두부 어디 갔어? 두부 어디 갔어? <gasps> 두부 어디 갔어? <laughs> 여기 있다. 응? 손으로 먹을 거야? 이야. <laughs> 이렇게 먹어야겠다. <laughs> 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여기 있어. <laughs> 아, 아빠? 엄마 아빠? 아빠. 어부바 해줘, 아빠. 응? 다 했어? 아바바바. 서은아, 거기서 뭐해? <laughs> 어떻게 나올 거야? 아, 왜? <laughs> 밀어버렸어? 가자!
아, 차가워. 아라는 거야, 이게. 아, 해봐, 서은아. 아.
머리에 붙었어.
뭐야, 뭐야. 안 돼, 빨리 뛰어줘.
벌레 아니야?
벌레 아니야?
응.
빠빠빠. 아빠아빠아빠. 빠빠. 아빠아빠. 빠빠.
아? 아빠 방귀 낀다. 뿡!
깜짝 놀랬다?
뿡! 뿡!
아빠 뭐 하는 거지?
뿡! 뿡! 뿡!
아!
응?
아!
자, 이번엔 들치가 술래야. 재밌겠다. 아휴, 어디로 숨지? 아, 잠깐만 들치야. 어디로 가지?
서은아, 이거 뭐야? 책 볼 거야?
어? 아?
엄마 발 왜? 으아! 와이, 먹지 마. <laughs> 먹지 마.
하나, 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머리 조심. 엉금엉금.
우리 가던 길 마저 갈까? 친구들 지나가게? 아?
어려워. 사나!
선생님한테 와봐.
사나!
어, 아이고 잘한다.
그렇지!
우와!
잘한다! 우리 사니! 자, 자, 옳지!
세상에. 너무 잘해.
할 수 있다! 이제 안 움직여, 선생님.
아, 자꾸 도망가.
사은아!
한 번만, 한 번만.
까끄!
오, 안녕.
눈웃음! 이제 안 움직여, 선생님.
다 왔어, 다 왔어.
안 움직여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미안해.
다 왔어.
다 왔어. 예! 너무 잘했어.
여기 앞에 있는데 이거 안 보여? 오이! 아, 그 잘 먹는다. 아! <laughs> 다 먹었어요. 떨어뜨린 거 있나 볼까? 하나도 안 떨어졌어. 대박. 대박. 다 먹었단 말이야, 진짜로? 최고, 최고. 아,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놀랬죠. 아이고, 놀랬죠. <laughs> 아구. 엄마 여기 있는데. <laughs> 아구. 빠빠. 빠빠빠빠.